뭐 할 거죠 이제? 와.
얘들아, 참고로 니들 얼굴 1도 안 나오거든?
네? 네.
그러니까 괜히 카메라 촬영 중이네? 잘 나와야지 이런 거 하면 안 된다? <laughs> TV 켰니 안 켰니? TV <laughs> 너희 리모컨은 없지?
네. 일반 가서 들려줘.
아, 어.
네,
자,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 혹시 임시반장 뽑혔나요?
아니요.
그러면은 이삭이 민우 가위바위보 해봐.
아, 선생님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케이, 민우가 이겼으니까 인사 한번 합시다. 왜?
대박인데?
에반.
차렷. 인사.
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나 아는 사람? 오케이, 7반 애들은 날 알 거고, 그리고 학생의 친구들도 날 좀 알 겁니다. 내가 누구냐면요, 올해 여러분과 함께 3학년 역사를 공부하게 된 안태휘 선생님이라고 합니다. 뭐 클 태자에 빛날 휘자긴 한데 뭐 그렇게 크게 빛날 생각은 딱히 없고요. 오늘 뭐를 할 거냐? 간단하게 두 가지를 할 겁니다. 근데 녹화되고 있냐?
네.
예.
되고 있어요.
오케이. 간단하게 오늘 두 가지를 할 건데요. 첫 번째, 내 소개를 할 거예요. 자기소개를 할 건데요. 근데 내가 역사 선생님이잖아요. 그래서 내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내 흑역사를 소개해 줄 거예요. 이해되나요? 응. 어쨌든 좀 더 내가 뭐 어떤 사람이다 말로 하는 것보다 사진으로 보여주는 게 좀 더 체감이 될 것 같아가지고. 그런 다음에 뭘 할 거냐? 여러분이 역사도 소개할 겁니다. 여러분들이.
네, 이거 저도.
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간단하게 알아오고, 그리고 여기 밑에다가 역사쌤한테 궁금한 점, 역사 수업에 바라는 점 이런 거를 적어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. 알겠죠? 그리고 두 번째로 뭐를 할 거냐? 오리엔테이션 할 겁니다. 앞으로 3학년 역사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 거다 하는 간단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이해되죠?
네.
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 화면 봅시다. 화면 보면은 딱 봐도 저 회색 화면에 뭐가 뜰 것 같아요?
사진이요.
사진이 뜰 것 같죠?
네.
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1988년으로 가봅시다.
와.
와.
누가 선생님이죠?
내가 남녀 쌍둥이로 태어났거든?
네.
둘 중에 누가 나을 것 같니?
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이라 생각하는 이유는 뭔데?
그냥.
선생님 닮았어요.
그냥? 아, 날 닮았어, 오른쪽이? 둘 다 똑같이 생겼구만, 쌍둥이라서.
아니, 좀 다르.
<laughs> 정답은? 왼쪽입니다.
아,
남녀 쌍둥이니까 남자애가 머리가 좀 크겠지 뭐.
아,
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1988년에 태어났으면 내가 몇 살이니?
서른.
올해 34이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. 알겠죠? 생각보다 좀 늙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태어났고요. 어렸을 때 이렇게 생겼었어. 저 때가 리즈 시절이었는데. 그리고 이제 유치원 때가 되면 이렇게 컸고요. 초등학교 때 갑자기 내가 획가닥 돌았었거든? 약간 좀 초등학교 때 좀 장난치기 좋아하고 선생님들한테 미움받는 그런 타입이었어, 내가. 그래서 사진만 봐도 알 수 있어, 초등학교 때 딱 모습을. 엄청 설치는 타입이었던 거지. 초등학교 4학년 때는 어땠었냐면은 수업이 너무 재미가 없잖아? 그러면 이상한 소리를 내. 뻐꾹 뻐꾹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선생님이 또 갑자기 왜 그러니 하면은 선생님 수업이 너무 심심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. 어떻게 보면 되게 무례하기도 한데 되게 생각도 없는 그런 타입이었어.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되면서 내가 정신을 차린 거지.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면서 이제 중학교 때부터 갑자기 차분해진 거야.
저게 중학생이에요?
몇 살일 거 같니, 저 때가?
대학생.
<laughs> 중3.
와, 진짜 노안이네.
근데 생각해봐. 저 얼굴이 지금까지 그대로 온 거예요. 그럼 다행인 거 아니야? 자, 그리고 군대에 갔는데 군대에 있을 때는 사진을 못 찍어가지고 그림을 그려놨어요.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머리 짧은 거 보이죠? 참고로 내 특징이 뭐냐면은 지금도 못생겼는데 머리 짧으면 더 못생겨지거든? 그래가지고 군대에 있을 2년 동안 거울을 한 번도 안 봤어. 진짜 세수할 때도 이렇게 하고 어이씨 이러면서 <laughs> 세수하고 막. 그러고 2년이 지나가지고 저 머리로 전역을 하게 되는데 저 머리 상태 그대로 대학교를 가야 되는 거야. 너무 싫었거든? 그래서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 것 같니? 대학교를 가기 싫어서 대학교 대신 호주를 갔어요.
놀러 가셨네.
그냥 놀러 가버린 거야. 친구가 야, 호주 한번 가볼래? 해가지고 잘됐다. 나 대학교 복학하기 싫었는데 하면서 그냥 호주를 가버렸어. 그리고 호주에서 1년 동안 있다 왔어요. 3개월 일하고 2달 여행 다니고 3개월 일하고 2달 여행 다니고 이런 식으로 계속 놀러 다녔었던 거지. 저 때 그래서 내 머리가 약간 군대에서 짧았던 그거에 대한 한이 있어가지고 저 때 머리가 제일 길었어. 저 때 머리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게 자른 거야, 참고로. 잘랐을 때 머리가 이거야. 원래는 더 길었어. 더 길어가지고 묶고 다녔거든, 뭐 머리를. 그러고 살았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호주 여행을 끝나고 돌아와서 아, 이젠 진짜 공부해야겠다. 나 그래도 뭐라도 먹고 살 수 있는 직업을 가져야 되지 않겠나 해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이제 교사가 되기 위한 준비를 했었죠. 머리도 착 자르고. 저 때가 교생 수업을 갔을 때야. 교생 선생님 됐을 때. 그때 여중으로 교생 갔었거든. 이런 칙칙한 분위기 학교 말고. 뭐 암튼간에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교생 수업도 하고 그래 선생님 돼서 잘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공부를 했죠. 그래가지고 합격을 했던 게 2016년입니다.
처음으로 발령받았던 데가 당진이거든요. 그래서 당진이란 곳에서 3년 동안 학교 생활을 하고 천안으로 왔는데 첫 학교가 여기가 된 겁니다. 천안중학교. 오케이? 그래서 지금 천안중학교에서 3년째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? 네. 여기까지가 내 소개가 될 것 같고요. 지금부터는 오리엔테이션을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. 자, 여러분 2학년 때 역사 어떤 쌤한테 배웠나요? 곽견 쌤한테 배웠지? 올해는 이제 나한테 1년 내내 배우게 될 겁니다. 근데 곽견 쌤한테 배웠던 역사랑 나한테 배웠던 역사랑 조금 내용이 달라요. 그래서 그거를 간단하게 먼저 얘기해 볼 거예요. 자, 보면은 역사라는 게 있는데 그 일반적으로 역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. 전근대사와 근현대사. 이거 두 개의 차이점을 아는 사람?
아, 기억이 안 나네.
대한제국 전후.
자, 차이점이 뭐냐면요. 전근대사는 근대의 이전이라 해서 전근대라 하죠. 그죠? 근대가 뭐냐면 비교적 가까운 시기를 의미해요. 가까울 근자를 써서. 그러면은 가까운 시기의 이전이니까 이거는 먼 거야, 가까운 거야? 먼 시대죠. 그래서 전근대사가 작년에 배운 거예요. 너희들 작년 역사 처음에 뭐 배웠니?
기억 안 나요.
짱돌 들고 우가우가 하는 거 배웠잖아.
네.
짱돌 들고 다니면서 우가우가 하면서 막 이제 옛날 짱돌, 최신 짱돌 막 돌 갈아가지고 이게 최신 제품이다 하면서 막 자랑하고 막 그랬던 시대잖아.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삼국시대, 고려시대, 조선시대까지 배웠던 게 작년입니다. 그리고 올해 뭘 배울 거냐면 근현대사라는 걸 배울 겁니다. 근현대사. 근현대사는 뭐냐면 근이 가까울 근자잖아. 그지? 현은 뭐를 의미하냐면 말 그대로 현재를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가깝거나 지금 현재 우리가 사는 시대를 배운다는 거야. 오케이? 비교적 우리가 훨씬 더 가까워서 체감하기 쉬운 역사를 우리가 근현대사로 부릅니다. 한마디로 옛날에는 솔직히 니들 우가우가 하던 그 아저씨들 뭐 상상이 돼? 잘? 그 아저씨들 얼굴 뭐 사진 찍은 거 실제로 본 적 있어? 없잖아. 근데 우리가 올해 배울 역사는 사진으로 실제로 남아있는 역사를 배운다는 거야. 그만큼 최신 역사를 배운다는 거지. 오케이? 자, 그래서 근현대사 같은 경우에는 1860년대부터 2022년까지 요거를 근현대사 부릅니다. 계산하면 총 몇 년이냐?
몰라요.
계산기 두드려봐 한번.
없어요.
꽤 돼요.
62년?
162년.
100이구나. 아,
와, 어떻게 162년의 역사를 배워요라고 너희가 생각할 수 있는데 너희들 작년에 70만 년 역사를 배웠어요. 그렇게 치면은 되게 짧은 역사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그래가지고 짧고 굵게 후다닥 역사를 배워볼 겁니다, 올해는. 그래서 근현대사 같은 경우에는 크게 또 근대랑 현대로 나눠지거든. 근대는 가까운 시기, 현대는 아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기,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눠요. 이 근대랑 현대를 나누는 기준이 바로 1945년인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? 그치. 이때 바로 대한민국 광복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광복을 기준으로 우리가 근대, 현대를 따로 나눠서 공부를 할 거란 겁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근현대사는 2학년 때 너희가 배웠던 역사랑 달리 저렇게 사진으로 인물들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 좀 더 생생한 역사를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네. 자, 그리고 참고로 얘기하자면은 내 수업에서는 교과서랑 학습지가 되게 중요해요. 학습지 같은 경우에는 너희들 수행평가로 활용을 할 거거든요. 작년에는 학습지 수행평가로 활용 못했죠. 올해는 할 겁니다. 꼭 할 거예요. 왜냐면은 3학년 1반부터 7반까지 내가 다 들어가거든. 그래서 학습지를 잃어버리지 말고 꼭 잘 챙기도록 합시다. 알겠죠? 네. 자, 그리고 너희가 궁금해하는 얘기를 한번 해주자면은 봐봐. 지금 저 카메라 있잖아. 촬영하고 있잖아. 너희는 이게 왜 촬영하는 건지 어리둥절할 거야. 그걸 지금부터 설명을 해줄게요. 역사 수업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될 겁니다. 첫 번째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는 오프라인 수업이 있겠죠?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? 그 반대인 온라인 수업이 있겠죠. 오프라인 수업 때는 강의를 할 거예요. 근데 그 강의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촬영을 같이 할 겁니다. 아하. 자, 그럼 온라인 수업에는 뭐가 올라올까요?
촬영한 걸 갖고.
그치. 촬영한 거를 프리미어 프로로 편집을 할 겁니다. 작년에는 자막까지 다 넣었었는데 자막까지 넣는 거는 무리일 것 같고 올해는 자막 빼고 뭐 효과음이나 배경음 같은 것도 넣고 컷 편집해가지고 그렇게 올릴 겁니다. 그러면은 이 온라인으로 여러분은 복습을 하는 거겠죠? 이해되죠? 그리고 복습을 한 다음에 이제 퀴즈를 풀고 학습지를 푸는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될 거라는 거예요. 이해되나요? 그래서 온라인으로 수업이 올라올 때 그 온라인 수업의 제목은 저걸로 올라갈 거예요. 군침이 싹 도는 근현대사. 왜 저렇게 해놨냐면은 당시에 조선이란 나라를 먹고 싶어서 안달이 난 나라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군침이 싹 도는 우리의 근현대사를 한번 알아보자는 의미에서 저렇게 제목을 정했고 저 컨셉으로 영상이 계속 업로드가 될 예정이에요. 이해되죠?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학습터에도 올라가지만 동시에 어디에 올라가냐면은 유튜브에 같이 올라갑니다. 내가 운영하는 유튜브가 있거든요. 물론 이거 제대로 운영하는 건 아닌데 휘바클래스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검색해서 본인이 원하면 복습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학습터에서도 복습을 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마. 제발 누르지 말아줘. 작년에도 맨날 지나가면서 구독과 좋아요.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더 궁금한 점 있나요? 지금 혹시?
딱히 없죠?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나의 역사 소개하기를 한번 작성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.